고등어를 넣어서 저기다가, 저기다가 던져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여기가 기수지역이라서 뭐 장어가 나올 확률은 다른 곳보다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높겠죠. 일단은 던져놨고요. 그리고 아이고, 보면은 저기다가 보이시나요? 저기다가 지금 이제 장어대를 네 대, 네 대 설치했고요. 아유, 산이 험해, 험해, 험해. 어, 벌레도 벌써 이렇게 많아. 네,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일단은 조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